어, 되게 빨리 가. 응? 음, 가자, 가자. 어. 아. 공항에 시은이 마중을 가야 되는데 비행기가 아홉 시 넘어서 도착을 할 예정이라 가지고 지금 밤에 문 여는 식당도 잘 없고 햄버거나 드라이브스루 할까 하다가 여기 도시락 사가려고 장도 볼 겸 해가지고 왔습니다. 뭐 음료수? 어디가 어디가?
쟤 왜 저렇게 가?
응? 응?
피자가 이
요거만 엄청 많이 남아있는데
그래 안 돼? 쉬운 피자가 이
오늘 뭐 저거였나 보지.
아, 음료수를
응. 좋냐, 시오?
持って行っていいの？動画撮ってんの？
응. 우미카이 테라스 주차장인데
え、行っちゃうの？
차가 한 대도 없네.
왜지?
어, 빠르다. 빗방울 떨어지는데?
뒤로 빠지겠다, 시우야. 시우, 아찌 이때.
또 간다.
그러니까 시우만 따라가려.
비행기 왔다.
ママ飛行機。
와우.
저거 다음 비행기인데. 가 먼저?
가.
이거야, 이거 진짜 비 마, 많이 온다. 타, 타, 타. 타, 타. 그냥 가, 그냥 타, 그냥. 도착.
どうもこんにちは、しゅうチャンネルのしゅうです。
<laughs> 시오 가자고 해봐, 가자고.
어디야, 시호야? 어디로 가면 돼?
뛰어?
어, 손잡고 가.
오른쪽, 오른쪽. <laughs> 급하게 안 가도 돼. 음. 음. 어디? 응? 못생겼다, 못생기네.
投げねもちのうおって名前だけど。
못생기네. 응?
さっき言った。メガネモチノウオ。
내가 내 모치노.
あ、
<laughs>
こいつのことか。
あ、ブチ切れてる。
ぶち切れ。こ。
어, 못생겼다, 시오야. 어?
この魚は一生ここに閉じ込められるって。
음. 어?
うん。なんか耳塞いでるみたい。
お。
네네, 시오야.
あ。
ディフェンスしてる。
あ。ママ、ママ、ママ、ママ、おママ、
네네 연대
いや。
음. 평소에 이러면 혼날 건데 한가하니까 맘대로 해라 그냥.
어이.
<laughs> 음, 음, 음. 가, 가. 함시은 뭐하냐 저기서.
그러니까.
함시은. 아이 진짜. 뭐야 이놈은.
우리 차 어디지? 신장 뻗치다요.
쟤 왜 저래?
찍지 말라고.
사춘기야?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야, 사춘기냐?
俺
네.
아니, 너 말고. 넌 아직 멀었지 임마.
야, 너는 삼 일 만에 보면서 인상 쓰고 그러고 있을 거야?
사춘기?
시춘기다, 시춘기.
何それ。早くなんの足が。
오카에리.
ただいま。俺のこと映して。俺は
<laughs>
バイバイ。
안 보인다, 시우야.
なあ。
<laughs>
よんせんえん預けたのママ。
음, 맛있겠다.
아, 웃겨.
너는 그럼 자신 있냐?
시은아, 이거 얼마짜린지 말해봐.
いっこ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えん。
ろっこ入り
ろっこ入りでにせんよんひゃくえんです。
Oh my god!
그래, 요 오미야게로 파는 거 모찌 대부분 그 정도 해. 크잖아, 그리고 엄청.
아니, 간땡이가 커요, 우리 시은이랑 확실히. <laughs> 맛있어?
시큼하지. 일본 딸기 종이 좀 시큼하잖아.
本当に美味しいよ。
맛은 있는데
ママ、何か中に変なのある。
좀 시큼하다고.
感情が違う。
니들 초딩들이나 웃기지. 방귀 끼고 똥 싸고 그러면.
아.
맛있게 먹고 있는 표정.
음.
お前は。
어? <laughs>